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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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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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 클릭 클릭 하! 안녕 꼬맹이들, 밍꼬발랄의 밍꼬예요. 오늘은 되감기 공소시효로 아무 이유 없이 욕먹은 사건들을 모아봤습니다. 사건파일 백삼십칠, 왜 욕먹었는지 아시는 분? 그 현장 속으로 하! 밍꼬.
전 오 학년 꼬밍입니다.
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자.
제가 친구랑 학원을 마치고 분식집에 갔어요. 떡볶이를 시켰는데 아줌마가 절 째려보면서
떡볶이 일 인분이야. 단골 먹으라고 만든 건데 왜 지가 먹고 난리야?
그래서 한마디 하고 싶었지만 그 아줌마가 무서워서 아무 말 못했어요. 언니, 되감기로 속 시원하게 사이다 날려주세요.
떡볶이 일 인분이야. 단골 먹으라고 만든 건데 왜 지가 먹고 난리야? 그럼 안 먹으면 되죠? 가자. 그래, 새로 생긴 데 가서 먹자. 아이고, 컨셉을 잘 못 잡았네. 아이고, 이게 아닌데. 얘들아, 이거 가져가라. 다녀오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에 사는 오 학년 꼬밍입니다. 학원을 가고 있는데 한 이 학년쯤 돼 보이는 여자애가 제 앞으로 걸어오고 있었어요. 전 별 생각 없었는데 그 여자애가 제 옆으로 거의 다 왔을 때 갑자기 가운데 손가락을 살짝 피는 겁니다. 너무 어이없어서 살짝 째려봤더니 가운데 손가락을 완전히 쫙 피면서 욕을 날리는 겁니다. 진짜 진짜 너무 화났지만 꾹 참고 무시하고 갔습니다. 밍꼬님, 사이다 좀 날려주세요.
아! 가운데 손가락 함부로 올리는 거 아니다. 아!
안녕하세요. 삼 학년 꼬밍입니다. 친구랑 학교 끝나고 떡볶이를 먹으러 갔는데 어떤 아줌마 두 명이 앉아 계셨어요.
아! 요즘에는 애들이 돈을 참 막 써. 그러게, 나 때는 꿈도 못 꿨는데.
순간 너무 화났지만 뭐라 말하면 예의 없다고 할 것 같아서 아무 말 못하고 나왔습니다. 밍꼬님, 사이다 날려주세요.
요즘에는 애들이 돈을 참 막 써. 그러게, 나 때는 꿈도 못 꿨는데. 음, 라떼 좋아하시나 봐요. 어? 갑자기 라떼? 라떼? 좋아하지. 이거 드세요.
라떼는 말이야? <laughs> 요즘 신조어인데 모르셔? 음? 그게 뭔 말인데요? 라떼는 말이야 거리는 어른들을 풍자하는 신조어잖소. <laughs> 한마디로 꼰대. <laughs> 쟤네가 지금 우리 꼰대라고 이거 주고 간 거야? 세상에 우리가 무슨 꼰대야! <laughs> 맞네, 맞아. <laughs> 어이없어!